저상버스는 차체가 낮아 버스 내 계단이 없고 필요시 버스 내부와 보도를 이어주는 경사판이 작동해 휠체어를 이용하거나 보행이 불편한 승객이 타인의 도움 없이도 안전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저상버스가 가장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 저는 바로 특수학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특수학교 통학버스 오십 대 가운데 저상버스는 과연 몇 대일까요? 아이러니하게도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휠체어 리프트가 장착되지 않은 마흔두 대 버스에서는 도우미 선생님들이 직접 학생을 안고 승하차를 시켜야 하는 실정입니다. 윤건영 충북교육감에게 제안합니다. 충북 도내 특수학교 학생들의 불편하고 위험한 등하굣길을 그대로 방치하지 마시고 저상버스 도입을 서둘러 주십시오. 충북교육청의 특수교육 대상자 비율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반면 특수교육 예산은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특수학교 저상버스 즉각 도입을 통해 충북의 특수학교 여건을 개선하겠다는 충북교육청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십시오.